여러분 안녕하세요. 엔듀로레이스 마라토니아입니다. 아, 요즘 같이 정말 더운 날 야외에서 러닝하기란 아, 쉽지 않죠. 하지만 아, 요즘 제 러닝을 조금 더 경쾌하게 도와주는 제 마음을 사로잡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써코니입니다. 써코니는 미국에서 탄생한 러닝 전문 브랜드로 벌써 백이십 년이 훌쩍 지난 정말 오리지널 같은 러닝 브랜드입니다. 아, 과거 천팔백구십팔 년 아, 미국 펜실베니아 커츠타운에서 시작했는데요. 써코니가 본격적으로 달리기 제품을 내놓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오십팔 년 육상 스파이크 칠사사를 출시하면서부터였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일 차 러닝 붐이었던 천구백팔십 년이 되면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던 운동화 써코니의 트레이너, 그리고 팔십일 년도에 재즈, 팔십사 년도에 디엔엑스 트레이너, 그리고 팔십팔 년에 섀도우, 그리고 구십일 년에 그리드 제품을 연이어 출시하면서부터 아, 써코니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러닝화 시리즈도 러닝화의 새로운 장을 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러닝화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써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입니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엔돌핀 시리즈의 라인업은 크게 세 가지로 그 성격에 따라 구분됩니다. 먼저 가장 플래그십 모델로 볼 수 있는 마라톤 장거리 레이싱 라인 엔돌핀 엘리트, 그리고 동일한 카본 플레이트가 적용되어서 어, 레이스나 또는 스피드 훈련에 적합한 엔돌핀 프로. 소재는 거의 비슷하지만 플레이트와 그리고 midsole에 작은 차이가 있는 어, 이런 슈퍼 트레이너급의 엔돌핀 스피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 짓고 있습니다. 이번에 많은 기대를 받고 새롭게 출시된 엔돌핀 스피드 시리즈는 아, 나일론 플레이트 그리고 파워런 피비 midsole을 사용하면서 굉장히 가볍지만 또 너무 공격적이지도 않은 그 특유의 그 써코니의 부드러움과 가벼움으로 수년간 러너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다섯 번째 버전에서는 아, 기존의 그 컨셉과 기능을 거의 유지하면서도 특유의 착화감과 구조 그리고 밸런스 등에서 어, 상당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주요 스펙입니다. 무게는 남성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 이백사십 그램입니다. 스택의 높이는 아, forefoot이 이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rearfoot 쪽이 삼십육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은 팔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midfoam 소재는 파워런 피비라고 하는 써코니의 대표적인 midfoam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이 midfoam은 페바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또 페바폼의 특징답게 굉장히 가벼우면서 아, 반응성이 뛰어나고 또 에너지 반환이 우수한 것이 매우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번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의 공식 출시 가격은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네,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의 디자인을 살펴볼게요. 어퍼는 새롭게 redesign된 engineered mesh로 아, 전작보다 시원하고 또 가벼워졌다 이렇게 느꼈거든요. 통기성도 좋았고 가볍고 그런 메쉬 소재였다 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신발의 앞부분, 아, toe box라고 하는 전족부가 아, 굉장히 여유로운 편이어서 발볼이 좀 넓은 러너들도 신기에도 무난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쓰리의 공통적인 특징인데요. 외형적으로는 레이싱화의 특징을 가져서 발볼이 좀 좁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어, 기능적으로는 데일리 트레이너 러닝화들처럼 내구성과 안정감을 동시에 가져가는 그런 어, 장점을 가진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러닝화 브랜드마다 midsole이 가진 특징이 있잖아요. 그 써코니의 파워런 피비 midsole은 기본적으로 반발력도 뛰어나지만 전작보다 살짝 더 부드럽게 튜닝이 되었다? 그렇게 좀 느꼈고, 빠른 템포부터 굉장히 가벼운 뭐 워밍업 정도의 조깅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훈련화, 러닝화라는 특징을 가진 것 같습니다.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는 상위 버전인 프로에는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피드 파이브 모델에는 기존과 동일한 아, 플라스틱 소재의 나일론 플레이트가 들어간 것이 특징입니다. 그냥 플레이트가 이렇게 일자 형태가 아니고 S자형으로 들어가서 어, 뭔가 딱딱하거나 그런 소재가 아니고 굉장히 유연성이 좋은 플라스틱 나일론 플레이트 소재가 아, midsole 사이에 들어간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엔돌핀 스피드는 전천후의 최고의 트레이닝화라고 꼽는 러닝화 중 하나잖아요. 이번 파이브에서도 데일리 조깅부터 웬만한 레이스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다양한 속도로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집 근처에서 러닝하러 나가면 처음에는 뭐 가볍게 이렇게 조깅으로 시작하다가도 몸 풀면서 그날 컨디션 보고 좀 컨디션 괜찮으면 뭐 fartlek의 형태나 또는 인터벌식으로 요즘 러닝을 많이 하거든요. 또 너무 덥기 때문에 좀 짧고 굵게 하는 방식으로 많이 뛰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조깅 시에는 아, 천천히 뛸 땐 거의 리어 풋으로 착지를 하면서 뛰거든요. 하지만 이제 서서히 페이스를 올리면서 아, 저와 비슷하겠지만 발걸음이 아무래도 리어 풋에서 전체 착지로 옮기게 되잖아요. 그럼 더 빨라지면 조금 더 앞쪽으로 오게 되는, 그렇게 달리고 있는데 그 어떤 착지로 가도 랜딩이 너무 자연스럽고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쿠션화나 데일리급의 신발로 빨리 달리게 되면 발이 잘 안 따라와주는 느낌이 들고 또 무겁고 그렇거든요. 하지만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는 오프셋이 팔 밀리미터나 되는 만큼 힐 착지에도 매우 유리했고, 또 outsole 고무 면적이 조금 많이 늘어나면서 특히 앞쪽 부분이 넓어지면서 접지력 또한 굉장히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었고 내구성도 많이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가 출시하고 한 일주일 정도 신고 달려봤습니다. 어, 요즘 장마철에 비가 올 때는 트레드밀 실내에서도 좀 뛰어봤고요. 이 신발의 가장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슈퍼 트레이너급이라고 해서 조금 더 빠른 페이스에 적합한 신발이 아니고요. 그냥 가볍게 뛰어도 때로는 빨리 뛰어도 모든 페이스의 전환이 자연스럽고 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발이 정말 부담스러운 신발이 아니라 어떤 러너에게도 어떤 수준에도 어떤 페이스에도 적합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올라운더급의 슈퍼 트레이너 러닝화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페이스가 빠를 때는 레이싱화처럼 반응도 해주고, 또 조깅이나 가볍게 달릴 때는 그냥 거기에 맞는 cushioning화처럼 안정적이고 cushioning 역할을 충분히 해주는 그런 편한 러닝화였습니다. 뭐 요즘 러닝화들의 특징이 전체적으로 그런, 어, 좀 올라운더성이 많긴 해요. 아, 저는 이제 그게 아무래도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다 보면 신발 두 개, 세 개, 네 개 사야 되잖아요. 하나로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그런 신발들을 모든 러너들이 원할 테니까요. 아, 실전화처럼 착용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또 타 브랜드에서도 이와 같은 러닝화가 많이 출시하고 있지만, 아, 이 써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는 최신작이다 보니까, 아, 더욱더 완벽한 올라운더 성격의 슈퍼 트레이너급, 이렇게 러닝화의 정의를 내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러닝화 하나로, 어, 뭐 워킹이나 조깅화, 그리고 훈련, 레이스까지 다 해보고 싶다면 아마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어, 국밥 같은 러닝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누구나 편하게 또 때로는 빠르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어, 러닝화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써코니에서 완성도가 높은 러닝화가 출시된 것 같습니다. 아, 요즘 같은 무더운 여름에 또 장마까지, 예, 갈수록 스트레스 지수도 높아만 <laughs> 가는데요. 뭔가 나를 좀 걱정 없이 편하게 달려줄 수 있는 러닝화, 바로 이 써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파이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 리뷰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